안녕하세요. 미카엘라입니다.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시고 계세요? 정말 기분 좋은 일들로 가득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면 자연스레 가까워지려고 하죠. 마음이 닿는 만큼 거리도 좁혀가요. 그런데 너무 가까우면 오히려 마음이 멀어지는 걸 느낄 때도 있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마음 소통의 진짜 비밀 중에 하나인 왜 우리는 적당한 거리를 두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가족, 친구, 연인, 이렇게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오히려 가장 많이 다투게 되는 건 왜일까요? 당연함이라는 이름 아래 배려는 점점 줄어들고 가깝다는 이유로 마음을 놓은 사이, 오히려 그래서 더 오해가 쌓여가는 것 같아요. 때로는 아무렇지 않게 던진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깊게 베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너무 가까이 다가간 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하죠. 사람 사이에는 심리적인 거리가 있습니다. 너무 붙으면 숨이 너무 막히고, 너무 멀면 서로를 잃게 되죠. 건강한 관계는 이 거리를 조절할 줄 아는 사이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한 발 물러서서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상대의 진심을 온전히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리는 단절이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이 숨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녀와 부모 사이, 때론 충돌이 심해 서로 말을 놓게 해도 되죠. 그런데 어느 날 따뜻한 차 한 잔을 앞에 두고 조용히 서로를 바라보는 그 순간, 말 없이도 화해가 시작돼요. 친구와의 오해, 연락을 끊고 며칠을 보내다 보면 시간이 흘러 서로의 입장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새 미안해 라는 짧은 말 한마디로 다시 이어지는 그런 마음들을 발견하게 돼요. 이처럼 거리는 때로는 우리를 다시 연결시켜주는 완충지대가 됩니다.
여러분, 마음을 전한다는 건 말만 잘한다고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조용히 기다려주고 말하지 않아도 이해하려는 태도에서 진짜 소통이 시작됩니다. 누군가와 거리를 둔다는 건 멀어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래 함께 있기 위해, 그렇기 위한 우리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 거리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보기도 하고 때로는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여유를 온전히 갖게 되니까요. 혹시 지금 너무 가까이 다가가려고 애쓰고 있진 않으신가요? 또는 너무 멀리 떨어져 마음이 닿지 않는 기분이 드시나요? 우리의 마음은 때로 여백 속에서 더 잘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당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과의 거리에서 잠시 숨을 고르는 공간이 온전히 생기길 바라면서요. 마음은 밀착이 아니라 공감으로 이어지는 것이니까요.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이 잘 안전한 거리를 지켜가면서 전해지기를 많이 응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미카엘라였습니다. 네, 여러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